안녕하세요. 다른 사주와 다르게 좀 색다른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사주팔자에 이 상충살이 세 개 있습니다. 사주팔자에 이 상충살이 한 개도 아니고 두 개, 세 개나 있습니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. 상충살이 세 개 있으면서 세 번 이혼한다. 세 번 큰 사업에 실패. 세 번 크게 사고 난다. 자, 이 상충살이 세 개나 있기 때문에 세 번씩 경험을 해야 됩니다. 상충살. 상충살은 서로 부딪히는 형상입니다. 물질적으로 사람관계. 자, 상충살이 있으면은 다른 사람들과 마찰, 충돌, 다툼, 구설, 결국 경찰서, 병원, 법원에 갈 일이 생기는 우리가 관재수라고 하죠. 자, 그런 형태가 일어나고, 또 다른 걸로는 물질적인 거, 교통사고, 낙상, 다치고 넘어지고 깨지고 결국 병난다. 그게 상충살인데, 사주팔자에 상충살이 한 개만 있어도 문제가 됩니다. 하지만 이 사주팔자는 두 개, 세 개나 있죠. 그럼 자, 이제 시작을 합니다. 상충살 있는 사주팔자 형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기 태어난 연, 태어난 월, 태어난 일, 태어난 시간입니다. 이렇게 연, 월, 일, 시 네 가지 기둥이라고 해서 넉사자, 기둥주자를 써서 사주라고 표현합니다. 자, 글자 여덟 개죠. 팔자. 그래서 태어난 생년월 일시를 가지고 사주팔자라고 표현합니다. 자, 이 타고난 사주팔자 안에 자, 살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상충살, 형살, 원진살, 귀문관살, 백호살 여러 가지 살이 있는데, 자, 그 중에서도 상충살은 조금 강한 형태의, 형태를 나타내는 살입니다. 자, 상충살이 한 개만 있어도 문제되는데, 자, 이 세 개나 있다 보니까 이제 세 번씩 여러 가지의 어떤 노출, 이제 악재의 구설에 노출되어 있는데, 어, 자, 이 상충살이 사주팔자의 세계에 깔려 있고요. 또 운에서 또 살이 중복, 중복대가 올 수도 있고, 일 년마다 운이 올 수, 운에서 또 상충살이 올 수도 있는데, 자, 이게 중복되면 위험합니다. 자, 제일 좋은 시기는 삼십칠 세. 자, 십 년 후는 삼십칠 세니까 십 년 동안이죠. 그러면 사십육 세까지. 최고 인생에서 최고 힘든 시기는 오십칠 세. 그럼 오십칠 세부터 육십육 세까지가 오십칠 세입니다. 최고 좋은 시기가 삼십칠 세. 인생에서 최고 힘든 시기가 오십칠 세가 됩니다. 그리고 이 사주는 자, 오행 중에 목화, 토, 금, 수 오행 중에서 한 가지가 없습니다. 자, 화. 자, 화가 없습니다. 자, 남자한테는 화는 관성입니다. 관성. 자, 관성은 관, 관운이죠. 관운, 직업, 그리고 자식입니다. 자, 이 사주팔자에서는 이 유심히 볼 것이 상충살이 이렇게 세, 세 줄 이렇게 깔려 있는 것과, 그리고 화, 저 관성, 직업과 자식이 없는 사주가 됩니다. 실제로 이제 결혼을 세 번 해서 세 번 이혼하는데 세 번 다 자식이 있는데 그 자식은 다 이제 여자분이 데려가서 키우고 본인은 자식을 키우지 않고 있답니다.
그래서 이 여러 가지 실패를 보다 보니까 돈이 많이 깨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생활하는 게 좀 어려웠나 봅니다. 그래서 이 그리고 자, 사주팔자에 자식이 없다 보니까 내가 그 자식을 키우기도 쉬운, 키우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. 자, 이 사주팔자에 상충살이 세 개나 있는데 또 이 상충살이 또 어디 걸려 있냐 봐야 됩니다. 어디 걸려 있느냐. 한 개도 아니고 이렇게 세 개 좀 특이한 사주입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자, 편재. 어, 이 사주팔자의 특징은 편재입니다. 편재. 편재는 장사나 자, 사업, 그리고 투자, 이제 큰 돈, 사업에서 투자해서 큰 돈 벌고 싶은 욕심이 굉장히 강한 형태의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. 이 사람은 늘 <clears throat> 사업으로 성공하고 싶다. 늘 투자해서 큰 돈을 벌겠다. 그래서 큰 돈을 벌고 싶은 욕심이 굉장히 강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반대로 정재가 있다면은 차라리 직장생활에서 좀 버티고 유지하면 되는데 직장생활에 만족을 못합니다. 대부분 이 사주팔자에 편재가 있는 사람들은 직장생활 하더라도 늘 사업의 꿈을 꾸고 뭐 투자를 해보고 주식 같은 거, 비트코인, 부동산 투자에 항상 눈을 깨어있죠. 직장생활 하는 분들이 편재를 가지고 있으면 늘 사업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합니다. 이 사주팔자는 편재가 있으니까 일찍부터 개인 장사 사업을 하게 됩니다. 늘 이 사업의 꿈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데 이 편재가 자리를 잘 잡고 있다면 사업에서 성공합니다. 편재만 자리 잘 잡고 있고 뚜렷하다면은 이제 성공해야 되겠죠, 사업에서. 근데 저희 재물, 자, 남자한테는 이 편재 자리는 돈과 여자가 됩니다. 그럼 이 돈과 여자 자리에 살이 딱 걸리면은 이 깨집니다. 돈도 깨지고 여자도 깨지고 그 이혼 경험을 하겠죠. 그리고 또 어디? 자, 비견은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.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, 가까이 있는 사람들. 그러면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금이 갔습니다. 금이 가면은 예를 들면 친한 친구면은 자주 만나면 그 친구랑 담쌓게 될 수도 있고, 자, 직장생활 자주 사람들과 같이, 같이 자주 일할, 일하게 되면은 그 사람들과 어떤 충돌, 트러블 생길 수도 있고, 자, 예를 들면은 가까이 있는 사람들, 뭐 배우자, 자식과 자주 함께 있다 보면 자꾸 뭔가 문제 생겨서 충돌 생겨서 그 거리가 멀어지는 게 상충살입니다. 자, 상충살은 밀어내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, 가족과 가까이 있다면은 가족을 밀어내고, 친구를 가까이 있다면 친구를 밀어내고, 만약 동업을 한다면은 같이 동업을 자주 하다 보니까 그 사람 상대방을 밀어내고, 저희 비견은 내 가까이 사람들을 밀어냅니다. 결국에는 이 사주는 여자도 밀어내고 내 가까이 사람도 밀어내고 자식도 밀어내야 되는데 자식은 화가 없기 때문에 자식은 빠졌죠. 근데 이게 편재 한 번의 사업의 실패를 경험하게 되고, 또 두 번의 사업의 실패를 경험하게 되고, 또 세 번의 사업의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. 초년, 청년, 중년, 말년. 젊을 때 일찍 사업에서 한번 성공합니다. 땡 하고 날립니다. 그때 언제? 이십사 세 운.
두 번째, 이때는 한번 크게 한번 일어납니다. 최고 좋은 운이니까 삼십, 삼십칠 세가. 그래서 삼십칠 세 지나고 사십칠 세 들어가면서 중년에 한번 또 두 번째 사업, 이때 하던 사업을 꽝 깨먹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말년에도 투자가 있죠. 말년에. 말년에 요때 또 한번 새롭게 투자해서 또 한번 깨먹습니다. 자, 결혼도 마찬가지예요. 어때? 자, 관이 오죠. 관. 관은 자식입니다. 그래서 관이 와서 결혼하고 이혼합니다. 자, 이게 자식이 태어나고, 자, 이때 이 사업에서 돈 잘 법니다. 이때 결혼해서 잘 지내다가 십 년 동안 결혼해서 애기 놓고 잘 살다가 사십칠 세 돼가지고 다시 여기에 상충살 한번 또 깨집니다. 그래서 결국 또 이혼하게 됩니다. 자, 요 시기에 또 새로운 여자를 만나서 이제 결혼 세 번째 결혼하지만 또 깨집니다. 결국. 그래서 이 세 번 상충살이 한 번, 두 번, 세 번, 상충살이 세 개나 있다 보니까 세 번 경험을 하는데, 자, 근데 사주팔자 상충살이 있으면은 늘 힘들고 아프고 살면서 잔병치레 해야 되고 사건, 사고, 구설, 뭐 남들은 잘 일어나지 않을 교통사고, 큰 낙, 낙상 같은 거, 여러 가지 어떤 변동상을 자꾸 경험을 하게 됩니다. 상충살을 한 개만 있어도 문제가 되는데 이 세 개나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늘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. 살아가면서 늘 남들과 다르게 평범하게 살지가 못합니다. 사주팔자 살이 강하면은 남들처럼 평범하게 그냥 살아가기 쉽지가 않습니다. 자, 상충살이 사주팔자 세 개나 있는데 그러면 평생 내가 죽고 살아야 되느냐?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두 번째 운을 보게 되면은, 자, 사주팔자 없는 오행, 화, 화가 한번 왔죠? 이십칠 세 화가 한번 왔지만 이 화 기운이 편관입니다. 편관이 제대로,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해서 이때 내가 투자해서 일찍이 직장생활 하다가 결국 내가 사업을 시작을 일으키는데 사업이 생각처럼 잘 안됩니다. 바쁘기는 바쁘고 실속은 없고 결국 이때 사업이 안 되고 또 사고, 교통사고 한번 크게 한번 납니다. 또 이혼 경험도 하고, 자, 그런 십 년을 보내는데 이 십 년이 영원하진 않습니다. 왜? 두 번째 십 년 운세는 날씨처럼 변합니다. 맑은 날, 흐린 날, 태풍 온 날. 이때는 조금 장마철 같은 날씨죠. 장마철. 자, 두 번째가 이 삼십칠 세가 자, 제일 좋은 이유가 첫 번째는 사주에 화, 자, 관이 없죠. 근데 관이 여기 왔죠. 관이었는데 관이 또 한 번이 아니고 두 개 왔습니다. 그래서 이 인생에서 최고 좋은 시기가 삼십칠 세 십 년 대운입니다. 이 삼십칠 세에 이 돈을 끌어당겨서 직업적으로 빛을 보기 때문에 이때 최고의 평생 만질 수 있는 돈을 다 만지고 최고를 달립니다. 왜? 상충살이 세 개나 있다 하더라도 이사 이때는 삼십칠 세에 최고의 좋은 관운이 오다 보니까 이 시기가 내한테 노후를 설계해야 되는 재물까지 다 들어옵니다. 십 년 동안. 십 년만 큰 돈 벌면은 평생 묵고 살 수 있죠. 그 돈을 지키면. 근데 사람 욕심이 끝이 없죠. 여기도 편재가 있고 뒤에 편재 또 있죠. 편재는 또 사업 투자를 해야 됩니다. 결국에는 또 상충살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십칠 세가 됩니다. 자, 이때는 장마철 같은 날씨. 자, 이때는 봄, 인생 최고 봄날이죠. 사십칠 세 되면 또 다시 장마철 같은 날씨가 옵니다. 자, 왜 장마철 같은 날씨가 오냐면은 사주팔자가 태어나기를 장마철 같은 날씨에 태어났습니다. 번개치고 비바람 치는 날에 태어났습니다. 그래서 늘 밖에 나가면은 비 오고 바람 불고 번개치고 뭐 물건 날아가고 떨어지는 그런 게 태어났습니다. 태어날 때부터 평생. 그 가장 좋은 날씨 봄날이 이때밖에 없죠. 그리고 불이 봄이죠. 봄. 따뜻한 형태죠. 그래서 사람 사주팔자가 불이 없으니까 춥고 이런 팔자로 바뀝니다. 자, 그러면 사십칠 세 들어갔는데 관운이 와서 잘 들어왔지만은 또 이 상충살은 또 그대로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 십 년 이때 잘 벌어놓은 돈을 잘 붙들고 있어야 되는데 사십칠 세에 또 새로운 관, 새로운 데 한번 투자를 합니다. 투자해서 또 돈도 다 날립니다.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사람들이 멈추지 못합니다. 멈춰야 됩니다. 스톱. 멈춰야 되는데 사람들 못 멈춥니다. 결국 사십칠 세에 자, 새로운 관이 오죠. 새로운 정관. 새로운 관이 오면서 새롭게 또 시작을 합니다. 두 개, 세 개 하다가 결국에는 이 상충살들이 그냥 두질 않죠. 다 공격을 하죠. 그럼 결국 또 깨집니다. 그래서 힘든 과정을 겪고 그 다음에 오십칠 세. 자, 이때는 오, 신자가 똑같죠. 진짜 세 개나 있죠. 이 시기는 이제 날씨로 비교하면 태풍 날씨입니다. 태풍. 자, 조업을 나갈 때 바다에 태풍 오면은 어떤 영화에 이런 대사가 있더라고요. 태풍 올 때 조업 나가는 게 아니다 이런 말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동생이 가죠. 언제 우리가 날씨 보고 조업 나갔어. 결국 이때 다 꽝 끝납니다. 이때 시사주가 살면서 큰 수술, 큰 교통사고도 여러 번, 그리고 세 번의 이혼, 세 번의 큰 사업의 실패, 여러 개를 맛보게 됩니다. 그래서 사주팔자에는 어떤 살도 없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태어나게 가지고 태어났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주가 조금 꼬여있고 힘든 분들은 이 자주 이런 운세를 보면서 그 흐름에 따라서 내 운명을 잘 설계하시면은 또 더 좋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, 슬기롭게 살아갈 수 있는 운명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. 이, 사, 이 사주가 요때 최고 좋은 시니까 요때 이 돈을 꽉 붙들고 있었더라면 아마 노후를 편하게 살았을 텐데 이, 이 살들을 그만두지 않, 그냥 놔주질 않죠. 그래서 이 운세를 좀 자주 보러 다니시면 셨으면 요때 돈을 붙들고 지켰으면은 잘 사셨을 텐데, 그래서 이런 미래를 안내하는 우리는 가이드 같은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미래, 남은 미래를 잘 설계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